계속해서 안동MBC 뉴스입니다. 안동에서는 처음으로 수영과 사이클, 마라톤에 이어 달리는 철인 3종 대회가 열렸습니다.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 속에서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철인들의 역주 모습을 성낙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동 낙동강변에서 철인 3종 경기가 열렸습니다. 출발 신호가 떨어지자 철인을 꿈꾸는 도전자들이 일제히 강물로 들어갑니다. 거대한 물보라를 일으키며 힘차게 물살을 헤치고 나가는 모습이 장관을 이룹니다. 1500m의 수영을 끝낸 도전자들.
이게 남자의 묘미 아닙니까? 우리 남자들만이, 우리 철인들만이 할 수 있는 거.
숨을 고를 틈도 없이 자전거에 올라 비도 아랑곳하지 않고 질주를 계속합니다. 수영과 사이클로 이미 지칠 대로 지친 만큼 달리기는 정신력으로 버티며 최선을 다합니다. 모두 51.5km의 거리를 쉼없이 달리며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철인 3종 경기. 힘들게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도전자들은 완주했다는 기쁨에 환하게 웃습니다.
날씨도 시원하고 안동 공기도 좋고 여기 경치 좋은 데서 제1회 대회를 맞아가지고 제가 첫 우승을 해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
생각 밖으로 코스도 너무 좋았고 운동 대회하면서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완주해서 너무 기쁩니다.
올림픽 코스 방식 그대로 안동에서 처음으로 열린 철인 3종 대회에는 전국에서 250여 명의 도전자들이 참가했습니다.
물하고 도로하고 그 달리기 도로에서 가장 장점을 가지고 있는 도로이기 때문에 아마 전국에서 가장 좋은 코스로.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도 한계에 도전하는 철인들의 패기를 꺾지는 못했습니다. MBC 뉴스 성낙입니다.